자, 이번 아누비스는 이제 그 전에 영상에 그 게라라는 콤보라고 여기 찍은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 보면 러쉬가 이제 나가고 또 한 번 누르면은 추가타를 넣을 수 있는 형식이었는데, 이제 러쉬가 다른 애들처럼 평범하게 영 점 오 데미지 넣고 다 쓰면은 밀어내는 것까지 어, 이렇게 느낌 바뀌었죠. 어, 참고로 러쉬를 쓸 때 이걸 던지는데, 이 손잡이를 던지는데 칼집을 이렇게 끝내고 칼집을 <laughs> 어, 다시 손에 넣습니다. 어, 이거 말고 스킬들이 다 바뀌었죠. R 기술이 저지먼트로 돌아왔고, 강타 아니고 저지먼트 돌아왔고, X 기술 스핀, 어, C 기술이 런지 그대로, 음, 이렇게 돌아왔어요. 그리고 자, 스킨들을 봅시다. 지금 나, 나온 스킨들을. 이거 말고 그때 나왔던 빨간 칼. 빨간 칼은 예, 보면은 약간 이펙트가 생겼죠. 어, 전기같이 찌릿찌릿한 효과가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어, 그 말고 뭐 추가된 건 없는 것 같고 딱히. 음, 이제 이게 이런 거 내가 안 봤었던 거고, 이건 안, 리뷰 안 했었던 거고. 우리 하시바 이노스케 칼이죠. 어, 저돌맹진. 야, 저돌맹진이다. 돌아라 돌아라. 야, 돌진이다. <laughs> 예, 여기는 이노스케가 이제 너 따위는 칼 하나면 충분하다 생각해서 칼 하나 던집니다. 어, 우리 이노스케는 상대방이 잡을 때 너무, 어, 깡이 대단해서 칼 하나면 충분해요. <laughs> 어떻게 다른 칼을 저렇게 죽, 죽은 건지 모르는데, 어, 칼 하나면 충분하다. 어, 하고, 어, 어디 다섯 번째지? 다음. 얘는 어디 뭔 칼인지 모르겠네요. 뭔 칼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 칼인지 알고 싶긴 하네요. 아씨, 예. 뭔 칼인지 아시는 분 있으면, 어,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나루토를 본 사람은 알죠? 우치하 마다라가 썼던 그 무기죠. 그렇다고 우치하 문양의 그 사료단인가 그걸 넣을 수 없으니까 이제 대신 별을 집어넣었고, 세상에서 제일 강한 무기가 탄생했다. 예. 자, 마지막 오십구 번 팔레트. 손오공 팔렛이죠. 이건 이건 내가 미래, 미래 트랭크스가 들고 있는 그 칼 같은데, 어, 딱 봐도 이 러시 끝에 이렇게 뭔가 이펙트 나가는 거 봐서 아마 이걸, 이걸 생각하고 노리고 만들어진 것 같죠? 미래 트랭크스, 트랭크스가 막 이렇게 난도질하고, 어, 빔 쓰는 거 막 정확하게 이 기를 활용해서 저거, 어? 쓴, 쓴 기술인데, 어? 누가 봐도 딱 이거 노리고 만든 것 같죠? 어. 앞으로 나올 이제 슈퍼쓰리랑 얼티메이트 어떻게 나올지 좀 기대가 되네요. 음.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이제 그 콤보가 안 먹히는데, 그 영상에 나오는 그 콤보 대신 이제 약간, 어, 모르면 맞아야지는 가능합니다. 어, 아유, 이거 실수했다. 렉 때문에. 런지 쓰고 평타 매대 런지 쓰고 러시 쓰고. 아이고, 이거 체력 너무 없다 야. 이렇게 된 거 마지막 또손님 보고로 잠깐 모름 맞아 콤보를 하고, 육도선인 어, 아, 육 번 맞겠지? 오케이. 육도선인 보고인지 내가 모르겠다 이거 솔직히 말해서. 러시 한번 쓰고, 하나 둘 셋 넷 런지 러시 쓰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빨리 했다 이거. 꺼져. 꺼지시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런지. 어, 다시 쓰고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어, 콤보가 끊긴 해요, 당연히. 어, 대신 이제 일 대일 할 때 가끔 가다가 이제 모르는 애들은 맞더라고요, 이렇게. 원래 아무리 평타 느리게도 러쉬가 다 안 맞는데 당연히. 이, 이 각이 안 잡혀 원래. 어떻게 해서는 평타가 끊긴, 끊기거나 아니면 러쉬가 다 안 차거나 둘 중 하나인데. 아, 참 그러고 보니까 Fixing all palette having red slash 아누비스 어 vanishing. 어 그래요. 빨리 얘네들이 다른 걸 업데이트 했으면 좋겠네요. 빨리. 참고로 어, 이 특이점이 있다면 여 C기술이랑 어, 여, 여 뭐지? 어, 런지 런지 기술이랑 저지먼트 쓰면은 바로 이어집니다. 왠지 모르게. 그러니까 저지먼트 쓸 때 뒤로 빼죠? 빼는 거 없이 바로 씁니다. 어, 바로 쓰더라고요. 어, 참, 참 재미나게 콤보가 이어질 것 같죠, 생각해보면. 상대방이 뭐 가드를 안 하고 약간 당황해 할 때 쓰고 쓰고 스핀 요거 어, 잘하면 딱 먹힐 것 같은 느낌이죠. 가드 안 하고 상대방이 당황할 때 기준이지만. 음. 이 별의별 콤보가 되니까 참 재밌네요. 슈퍼쓰리요. 너무 기대되긴 하다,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아, 러쉬도 전 같은 러쉬 나빠, 나, 나쁘지 않았는데 이건 딱 봐도 드래곤볼 노린 거 아니야 이거. 어, 존나 이렇게 칼질하는 거 저거 뭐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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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볼 게임 저거 초필, 초필 필살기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드래곤 게임 많이 안 봤으니까. <laughs> 일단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님들 바이!